오즈와 천지 만물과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이 동물과 가장 큰 차이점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영이 있다는 첫 번째는 사람만 기도하고 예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만 새로운 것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원숭이가 기도하고 예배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호랑이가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복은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 세 번째 복은, 우리는 복을 지었습니다. 새는 공중에 날아다닐 때, 나무는 뿌리가 땅 속에 내려있을 때, 물고기는 물속에서 엄칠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렇듯이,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새는 공중을 안 떠나고, 나무 뿌리는 땅 속에 안 떠나고, 물고기는 물속을 안 떠났는데, 유독 사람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럼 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바로 사탄이 이어가서 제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일단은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영적으로는 오장순배하고 대낮이 나고, 정신적으로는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지고 독신적으로는 가난사고, 질병실패, 도박실험, 각종 중독에 빠지고, 가정은 부부가 말라툼하고 싸우나고, 별거하고 외도하고, 이혼하고, 부모가 이혼하면 자녀가 가장 고통당한다. 그리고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죽으면 반드시 영원한 지역이 있습니다. 또 후대 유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크기면 자손의 3, 4대가 나온다. 이 여섯 가지 문제는 공두위에이세 가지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장 사람들은 이 모든 저주와 재앙이 위에이세 가지 문제 때문에 왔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과학으로, 종교로, 철학으로, 선행으로 이 여섯 가지 문제를. 점점 더 커집니다. 이세 가지 원죄를 해야 기억이안 가는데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 못 만나고 죄못 씻고 사탄으로 못 이깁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 스스로 이세 가지 원죄를 할수 없음을 아시고 우리에게. 이세 가지 원전을 할수 있는 다른 방법을 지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직분인데, 만왕의 왕, 대지사장, 천천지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세 가지 직분으로 십자가에필비 죽으셨습니다. 원래는 내가 제일 지어서 죄의 대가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아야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 대신 적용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빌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 문제의 근본 원인인 사탄, 죄, 하나님 편한 문제를 깨끗이, 확실히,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럼 누가 이위 대한 그리스도이십니까? 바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입장해 오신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이 멸망의 여섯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오고 영생의 일곱 가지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축복은 하나님 자녀의 복, 성령 인도의 복, 기도 응답의 복, 천사 보호의 복, 사탄을분리치는법 천국에 보게 니다 원래는 내 죄의 대가로 여기에 가야 하는데 천국에 가게 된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복기입니다 하나님은 당신도 이 일곱 가지 축복받기를 가절데 원하십니다. 그럼 당신은 이 멸망의 약속한 문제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영생의 일곱 가지 축복을 원하십니까? 영생의 일곱 가지 축복을 원합니다. 엄마가 시장시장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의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이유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믿기를 원하시면 지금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열매계아오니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소찬 하셨는데 사탄 죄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오직 나사렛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오직 나사렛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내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당신은 님이 하나님의 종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 마음 속에 들어가셨습니다. 당신이 언제 이 땅을 떠나도 여기 안 가고 반드시 천국에 들어갑니다. 당신의 님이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오늘부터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시길 바랍니다. 10분 전에 당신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는 많은 분들은 아직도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혼자만 이 축복을 노리다가 천국 가기로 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건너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이 보험전환의 훈련을 받아서 직접 전해주시던지 아니면 아시는 모든 분들을 저에게 소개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에는 반드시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성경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보건서지를 30분 정도 들으시고 재생산할 수 있는 전도자를 1년에 한명 이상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당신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